안녕하세요. 철칠칠 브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번에 만 트로피 찍었죠? 지금 만 오십육인데 어, 지금은 한번 오늘은 보 이게 십칠 랭크거든요. 제일 랭크 높아 이십 랭크 될 확률이. 보도 한번, 한번 이십 랭크 찍어보는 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번 이십 랭크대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. 일단 보 먼저 두 판 플레이해볼게요. 여기서 있을 땐, 먼저 시작했을 땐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. 시작됐을 때 가는데, 칼이죠? 음, 그냥, 경기 웬만하면 안 해도 되는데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합니다. 이렇게 먹고 가고. 여기는 상자가 없네요. 나이스. 아, 아, 허접하게 죽었다. 일단 한 판만 더 플레이해보고 오늘 이십 랭크로 찍어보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한 시간 되면 뭐, 뭐 이십 랭크 찍는 영상도 한번 올릴게요. 근데 저 그렇게 브롤스타즈 유튜브를 그렇게 많이 찍진 않아서 살짝 이십 랭크 찍는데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칼. 아, 칠이. 오늘은 먼저 불. 불이 제일 높죠, 지금. 이거 왔을 때는 그냥 불, 그냥 걱정 안 하고 그냥 덤빕니다, 여기. 그냥 탁! 나이스. 이 맵이 불 좀 좋죠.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게 터프가인데, 버서커는 뭐 보스 공략할 때 쓰면 좋고, 터프가이는 음, 음, showdown 같은 데서 쓰기 좋습니다.
칼 잡는다. 나이스. 도망. 도망해주고, 여기로 오는 사람 있지 않아요? 그럼 탁 해주면 됩니다. 게일 있고. 먹었죠, 스파이크? 이쪽으로 와라. 나겠다. 내가 먹어야겠다. 딱 뜨면 여기 벌써 끝났네. 지속시간 빨리로 끝났네. 먹을 때 딱 먹는 거죠. 딱 한 방. 나이스. 오, 아직 세 명이네. 아, 쟤. 그래서 이거 안 썼으니까 이거 한번 써주고 바로 덤빕니다. 나이스! 불 일 등. 이건 없고 썰리 해보겠습니다. 엄청 멀리 나가죠, 이게. 가젯이 이건 그렇게 좋은 편 아닌데 그래도 약간은 좋습니다. 어, 서지가 다 먹겠네. 서지가 엄청 세죠. 아, 엠버, 엠버, 엠버? 잠시만. 잠시 이거 지겠다라. 빨리 먹고. 더 살았습니다. 그럴 때 저기 모티스 있죠? 이렇게 하고 나서 모티스 땅. 아, 저 모티스 바보야, 뭐야.
오, 이게 좋네, 서비스. 타파. 가젯인가? 이번엔 그냥 이거 하겠습니다. 빨리 강, 아, 맞다. 해야지. 레온이 꽤 좋아요. 요즘 레온이 좀 좋아졌는데 이럴 때 불 있거든요. 여기에 불 많거든요. 여기 한번 타라락 해주면 스파이크? 커브볼이네. 난 코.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로 레온 있고. 나이스. 여기서 로사, 로사. 잠시만요. 요즘 퀘스트가 별로 없네. 그죠? 칼. 칼. 네, 꼭 잡는다. 나이스. 저 상자는 다 내 거다. 나이스고요. 대를. 얘가 지금 퀘스트 있는데, 아, 뭔지 안 봤다. 대를 정도면 불도 이길 수 있습니다. 운 좋으면. 먹고 딱 도망칩니다. 그런 다음에 저기 위쪽 상자 있죠? 여기 딱 먹고 저기 팸, 팸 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모으다가 게이지 좀. 필살기. 아, 이미 다 깠네.
칠 위. 그럼 오늘은 맥스. 이제 맥스하고 슬슬 마무리 왔네요. 이십 랭크. 다이너. 아니, 가죽 새로 나왔나? 그럼 이제 거의 끝났죠? 한 네 명 정도 남은 것 같네요. 템도 불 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. 또 여기 근처에 상자 많고. 음. 아, 진짜 상자 네 개, 다섯 개나 있었는데 아쉽다 이거 진짜. 어, 크로우로 안 했네요. 크로우 하겠습니다. 크로우가 꽤 좋지. 어, 다섯 개, 저기 여섯 개. 아니, 똑같다. 아, 스파이크 있고. 쉽게는 못 먹겠네요. 방패 쓰고 근접에 있으면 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쓴 상대라. 어, 없나? 스파이크? 아. 팸했고 마지막 비비다. 아, 비비를 꽤 잘하는데 비비가 그렇게 센 건 아니거든요. 좀 센데 제가 비비를 잘해서 좀 비비를 잘하거든요. 볼게요. 나이스 첫 킬. 나이스고. 까지 먹겠습니다. 시작 좋습니다. 아직 시작인데 벌써 네 개네요. 네, 왜 상자 없을 때? 아! 한 발 차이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 영상은 어떤 영상 올릴 거나 그건 바로 어몽어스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낼게요. 안녕히 계세요.